이른 아침부터 인천공항에는 무슨 일일까요?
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문정아 중국어연구소가 중국에 갑니다.
저희가 가는 곳은 바로 중국의 수도 베이징 북경입니다.
네, 여러분 저희와 함께 북경에 가실 텐데요. 이제 문정아 중국어연구소에서 중국 유람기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 저는 문정아.
그리고 저는 정홍조라고 합니다.
여러분 생생한 중국어를 배우러 함께 중국으로 떠나볼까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출발할게요.
고고!
문쌤, 정쌤과 함께 떠나는 북경 여행. 여러분들도 기대되시죠? 설렘 반, 걱정 반으로 출발하는 북경 여행. 중국 북경에서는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약 2시간 반 정도를 비행을 해서 북경에 도착했습니다. 쌤 이제 저희 짐도 찾아야 하고요.
그럼요.
그렇죠. 짐이 저게 다가 아니거든요.
네.
짐도 찾고 환전도 하고 또 핸드폰 카드도 사고요. 할 일이 많아요. 바쁘거든요.
빨리 가보죠.
얼른 이동해 볼까요?
<laughs>
问一下，请问现在几点？
现在是9点52分。
지금 몇 시인가요? 는 중국어로 现在几点이라고 해요. 여기서 几点은 몇 시라고 묻는 말인데요. 중국어로 시는 点, 분은 分이에요. 9시 52분은 9点52分. 참고로 중국은 한국과 1시간 시차가 있습니다. 한국이 6시라면 중국은 5시예요. 여행 가기 전에 꼭 알아둬야겠죠?
问一下，请问现在几点？
现在是9点52分。
啊，还有在哪儿取行李啊？
一直往前走，先过边防，然后再下楼。
往前走。哦，边防。下楼。
对，
啊，下楼就可以取行李。
是的。
啊，谢谢，谢谢。
공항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짐을 찾아야겠죠? 찾다는 取, 行李는 여행 가방 짐이에요. 边防은 입국 심사대예요. 다른 나라에 처음 도착했을 때 꼭 들리는 곳이죠?
下楼는 아래층으로 내려가다입니다. 발음에 유의해서 따라 읽어볼까요? 下楼. 谢谢. 많이 들어본 중국어죠? 谢谢는 감사합니다, 고마워입니다. 많이 표현할수록 좋은 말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谢谢.
啊，还有在哪儿取行李啊？
一直往前走，先过边防，然后再下楼。
往前走。啊，边防。下楼。
对，
啊，下楼就可以取行李。
是的。
啊，谢谢，谢谢。
물건을, 수화물을 찾으려면 끝으로 가서 아래로 내려가서 물건을, 네, 수화물을 찾으면 된다고 했어요.
네, 下楼。네.
자, 한번 取行李 해볼까요?
取行李。
네. 사실은 세관에서 제가 촬영 욕심에 찍었거든요.
네.
근데 촬영을 거부당했어요.
날라갔어요.
그래서 다 삭제했는데 아쉽지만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네, 여러분 그럼 우리 출발해 볼게요.
是准备在北京用吗？长期的还是短期的？
短期的一个星期吧。
行，
我想买旅行卡啊，旅游，哦哦。
旅行卡，您的护照带了吗？
护照，需要护照吗？
嗯，
多少钱？
카드는 중국어로 卡. 카드라는 영어 발음과 비슷하죠? 유심카드는 유심카입니다. 护照는 여권이에요. 여행 갈 때 꼭 챙겨야 하는 필수 준비물 护照, 여권 잊지 마세요.
一天多少钱？
这个号码是不是按天计费的？号码是10块钱，里面没有话费。
啊，
然后您那个需要选套餐，套餐都是按月来收费的。
요금은 费라고 해요. 비용을 费用이라고 하는데 줄여서 费라고도 하죠. 计费는 요금을 계산하다 라는 뜻이고 收费는 요금을 받다입니다.
一天多少钱？
这个号码是不是按天计费的？号码是10块钱，里面没有话费。
啊，
然后您那个需要选套餐，套餐都是按月来收费的。您是在北京用吗？
嗯，北京用。
行，但是您从我这买完卡以后，到时候你不用的话是需要到营业厅办理销号的。
嗯，
在는 중국어로 어디에서 라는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이에요. 用은 쓰다, 사용하다. 그래서 在北京用은 북경에서 사용한다는 뜻이고 반대로 不用이라고 하면 사용하지 않는다, 즉 필요 없다라는 뜻이에요.
就在北京用是吗？
对对，
那你选这个套餐。
嗯，180分钟，18元，
嗯，对，就是你需要选号码吗？
选号码。
嗯，
啊啊，不要不要啊，不要啊，你随便挑吧。
还是随便都可以。好，
你好，可以把韩币换成人民币吗？
可以的。
哦，是吗？那兑换手续费是多少呢？
手续费是人民币60元一次。
啊，人民币60元一次呀，是吗？哦，现在汇率是多少呢？
您是韩元换人民币对吧？
对。
稍等，我帮您查一下。
환전할 때 많이 사용하는 말을 배워볼게요. 换은 바꾸다입니다. 사성으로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발음 환. 환전을 하면 수수료를 내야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수수료는 手续费입니다. 환율은 중국어로 汇率예요. 여기서 率는 비율, 比率를 간단하게 줄인 말입니다. 你好，可以把韩币换成人民币吗？
可以的。
哦，是吗？那兑换手续费是多少呢？
手续费是人民币60元一次。
啊，人民币60元一次呀，是吗？哦，现在汇率是多少呢？
您是韩元换人民币对吧？
对。
稍等，我帮您查一下。是1万换50人民币。
啊，1万换50人民币啊，谢谢。 중국어로 谢谢, 감사합니다의 답변으로 不客气가 있어요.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라는 예의 바른 표현입니다. 중국에서 감사 인사를 들었을 땐 그렇죠. 다 같이 不客气. 정쌤, 조금 아까 제가 환율 물어보고요.
네.
또 수수료가 얼마인지 물어봤잖아요.
네네네. 네.
너무 친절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그러면 한국 돈을 중국 돈으로 바꿀 때 그 환율은 어떻게 된대요?
네. 네. 한국 돈 10,000원에 중국 돈 50원이래요.
50원.
네. 50块.
그러면 50块. 한국 돈을 중국 돈으로 바꿀 때 그 환전 수수료가 있지 않나요?
네, 수수료가 60块인데요. 60원인데 한 번 환전할 때마다 60원씩 내면 된다고 하네요.
아, 그렇군요. 좋은 정보입니다.
네. 네, 여러분 짐 찾았고요. 우리 환전도 했으니까 이제 숙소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성공입니다. <laughs> 셀카봉을 빌려주실 줄이야.